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삼월 십칠일 금요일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되겠습니다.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의 입맞춤에 의해 가지고 이제 군병들에 의해서 끌려가는 그 상황에서 제자들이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사십구 절에 보니까 주여 우리가 칼로 치, 치리이까. 그리고는 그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휘둘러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떨어뜨렸습니다. 이 제자는 다른 성경에 베드로라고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는 칼 쓰는 사람이 아니지만 주님을 사랑했고 주님이 아무 죄도 없으신데 이렇게 칼과 몽치의 강압적인 힘에 의해 가지고 마치 큰 죄를 범하는, 범한 사람을 잡아가듯이 자신의 스승이신 예수님을 잡아갈 때에 베드로는 칼을 휘둘러 말고의 귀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한 비느하스처럼 예수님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떨어뜨린 귀를 주어서 다시 말고의 귀를 성하게 치료해 주셨습니다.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상세한 기록이 없습니다만 칼을 거두라고 했습니다. 칼은 칼로 망한다고 하셨습니다.
참으로 세상의 군왕들은 칼과 무력을 가지고 전 세계를 지배하려고 그렇게 지배와 권력으로 욕심이 가득 찼습니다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온 인류의 마음을 이제 감동시키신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은 분노에 차는데 왜 예수님은 이렇게 말, 말고의 길을 붙여주시고 자신을 끌고 가는 그런 무리들에 대해서 아무런 힘없이 체포되어지게 되고, 그리고 주님께서 어떤 대응도 하지 아니하시는가? 그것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은 끌려가는 것이 아닙니다. 체포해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잡혀주시고 체포되어 주시고 끌려가 주는 것이지, 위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죄 없으신 하나님 아들 예수님을 인간 세상에서 사람들이 죄인 다루듯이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유유히 이렇게 사람들에 의해서 잡혀가시는 가장 깊은 뜻은 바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기 위해서, 그리고 죄로 가득 찬 온 인류들의 그 죄를 사하시고 죽음과 지옥의 파멸로 빠져가는 인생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함구하시고 그리고 아무 힘없이 끌려가는 모습으로 전혀 저항하지 아니하시고 그렇게 그 길로 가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입니다. 어느 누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라고 무분별하게 그렇게 하나님에게 원망을 쌓아 올립니다만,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갈보리 언덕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랑을 주목한다면 하나님이 사랑이 없다, 하나님 어디 계시느냐 하는 그런 무지한 말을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은 힘들기는 했지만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는 그들을 인도해내시어 가나안 땅에 들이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계획을 그들이 주목했더라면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오해하고 우리를 죽이려고 이 광야에 끌어냈느냐 하는 식으로 독설을 쏟아내며 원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참으로 목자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서 죽음과 지옥의 파멸로 이를 수밖에 없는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기 위해서 공생의 그 힘든 사역을 감당하셨으며 마지막 최후의 기도를 올리시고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의 참 의미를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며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신 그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에 대해서 제자들에게는 분명한 언약의 피와 모든 사람을 죄를 위해서 찢는 예수님의 살의 의미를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분노에 차도 칼을 휘둘러도 참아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주께서 참으시고 이렇게 끌려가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이것이 바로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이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원망하는 어리석은 그런 자세를 버려야 됩니다. 참으로 오늘 이 세상의 삶이 다가 아닙니다. 언젠가는 백 년 이상을 살겠습니까? 천 년을 살겠습니까? 하루가 천년 같은 세월의 그런 본질 앞에서 인생은 짧습니다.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되고 그리고 지옥으로 심판을 받게 되는데, 오늘 이러한 인생의 처참한 사실을 인지하시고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참으셨던 주님의 인내, 인내와 그 큰 사랑을 우리는 감사하면서 확실하게 우리는 주님의 사랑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나의 죄를 사신 주님을 찬양하는 이것이 신앙생활의 모든 바탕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감사, 감사로 모든 일에 감사, 감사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흑암에 찬 사단의 세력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서 오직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살과 피를 주목하면서 그 능력을 가지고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고 오늘도 승리하는 믿음찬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